부모님 그늘에서 안 살았죠.
네, 할머니가 저를 이제 키워주셨어요.
그치.
항상 기죽어서 이렇게 눌려서 짓눌려서 그렇게 세상을 살았어.
할머니가 저를 이제 해주셨는데 학교에서 막 친구들이 저한테 거지라고 막 하고 쟤는 그 막 엄마 아빠도 없다 그러고 저한테 막 침 뱉고 가방도 던지고 막 그랬어요, 친구들이. 회사에 딱 들어갔는데 회사에서도 이제 선배들 동료들이 뭐 막 저를 따돌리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바꾸고 싶다. 운명을 부적이라도 써서 바꾸고 싶다.
얼굴도 동글동글하게 생겼어. 좀 넙대대하게. 씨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난 놈이야. 이 사람이 중간에서 서류든 돈이든 사고가 났어.
그런 것도 다 보이시나요?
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이 사람이 술자리를 같이 가자고 하거나 밤에 불러내서 어느 자리로 오라고 얘기하거나 절대 가지 마. 회사의 업무적인 일 말고 다른 걸로 요구를 하면 절대 그거에 대해서 받지 마.